안녕하세요. 저는 그리에이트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재진 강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미디움 스타일에서 좀 더 스타일리시하고 예쁘게 손질할 수 있는 펌 스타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라마나 매체 많은 여자 연들이 단발머리를 했고 거기에 맞춰서 많은 여성분들이 단발머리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지금 오늘 모델과 같이 이렇게 중단발이라고 하는 약간 길이가 어중간한 일명 거지존이라고 하는 부분을 만나게 됩니다. 보통 펌을 하셔서 이 길이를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타일이 있는 C컬펌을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펌을 들어가기 위해서 먼저 약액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약액 처리는 가능하면은 펌을 winding을 하는 위치에만 연화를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래서 앞쪽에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만 컬을 넣게 되면 약액을 아래쪽에만 도포를 해줍니다. 앞에서 큰 자연스러운 좀 컬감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위에 쪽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부터 연화를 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약액 도포가 지금 다 끝이 났습니다. 이제 시간을 한 10분 정도를 보고 그 다음에 연화 테스트라는 걸 거쳐서 중간 세척을 하고 그 다음에 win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아래쪽에는 끝에 C컬만 만들어 주기 위해서 끝쪽만 파마를 말게 됩니다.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이 위에 있는 top 부분입니다. top 부분을 가로의 방향이 아니라 세로의 방향으로 잡아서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이용해서 위쪽까지 winding을 해줍니다. 방향도 똑같이 가로보다는 세로의 방향으로 winding을 해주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winding이 끝난 상태에서 웨이브 마스터 전용 이제 부직포라는 걸 이용을 해서 로드로 이제 winding 한 거를 다 감싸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사용하는 목적은 열이 너무 빨리 증발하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용해서 선을 다 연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열 처리를 시작을 할 건데요. 웨이브 마스터의 스페셜 모드라는 걸 이용을 해서 펌을 할 겁니다. 이 스페셜 모드는 두 가지 열을 사용하기 때문에 웨이브를 훨씬 더 잘 만들 수 있지만 모발의 손상을 많이 줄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모드입니다. 열 처리가 끝나게 되면 자동으로 바람이 나오게 되는데 이 바람이 나올 때 부직포를 제거를 해주고요. 차가운 바람이 모발에 직접적으로 닿게 되어서 훨씬 더 탄력 있는 웨이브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중화 처리가 끝난 후 물로 헹구고 마무리 트리트먼트를 한 상태입니다. 이제 말려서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집에서 직접 손질을 하실 때 조금 쉬운 방법이 있다면 앞쪽에서 뒤쪽 방향으로 말리시는 것보다는 고개를 앞쪽으로 약간 숙여 주신 다음에 머리의 방향을 얼굴 쪽으로 향하게 하고 이거를 안쪽 방향으로 손질을 하시는 게 바깥쪽으로 좀 뻗치지 않고 손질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펌을 하게 되신다면 훨씬 더 스타일 있게 그 다음에 머리를 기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아래쪽만 C컬펌을 하게 된다면 밑에 무게감이라든지 아니면 오늘 모델처럼 이제 얼굴이 약간 길어 보이는 스타일에서는 안 어울릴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서 오늘 포인트가 되는 top 쪽과 그 다음에 옆에서 생기는 컬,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고 얼굴형에 맞는 펌 스타일이 완성이 되었습니다.